뜻밖의 선전에 국민의힘 지도부는 한번 해볼만 하다며 인천 계양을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기세를 몰아 투표율을 올리자며 국민의힘 의원 전원은 이번 주 사전투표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다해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인천 계양을로 총출동해 윤형선 국민의힘 후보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지지율 선전 중인 윤 후보는 목소리를 더 높였습니다.
이번 선거는 저 윤형선과 이재명의 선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공정과 상식 대 범죄 피해자의 선거입니다.
조금 전 인천 계산역에서 윤형선 후보 집중 지원 유세가 시작됐는데요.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재명 민주당 후보를 겨냥해 총공세를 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계양 주민들을 우습게 보고 있어요. 인천 계양구는 희대 개발비리 사건인 대장동 사건 피의자들의 도피처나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일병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병을 구하기 위한 반성 없는 어떤 소도로서 계양이 침발라 놓은 곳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죠?
이재명 후보가 별다른 연고 없이 인천 계양을에 출마했다는 점을 부각하며 여론전도 펼쳤습니다.
여기는 지금 계양입니다. 배지는 없어요.
여기가 어디요?
아, 계양이요. 안심하지 마세요. 대선에서 졌고 2달 만에 나왔어요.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국민의힘 선대위는 남은 선거운동 기간 이틀에 한 번꼴로 인천 계양을을 찾아 집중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민주당의 조직표에 맞서 지지층의 투표율을 끌어올리겠다며 소속 의원 전원이 27일, 28일 양일간 사전투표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채널A 뉴스 이다혜입니다.